왜 핸드폰 배터리는 100%가 되기 직전에 충전 속도가 갑자기 느려질까? 일부러 답답하게 만드는 걸까? 아니면 우리를 지켜주려는 걸까? 배터리는 안이 거의 꽉 차면 전압이 높아지고 불안정해져서 초반처럼 막 밀어넣으면 내부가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게 돼. 그래서 처음 1%부터 80% 정도까진 빠르게 채우다가 그 이후에는 전류를 점점 줄이면서 안전하게 채우는 거야. 특히 90% 이후 그리고 100% 직전에는 아주 미세한 양만 천천히 넣으면서 과열과 폭발, 위험, 팽창 같은 손상을 예방하는 거지. 요즘 폰은 배터리 관리 칩이 사용 습관까지 분석해서 밤새 충전할 땐 더 느리게, 짧게 꽂을 땐 가능한 한 빨리 채우려고 해. 우리가 체감하는 마지막 구간의 답답함이 사실은 배터리 수명을 조금이라도 더 지키려는 보호 모드인 셈이야. 이 구간에서 속도를 늦출수록 셀 노화가 눈에 안 보이게 천천히 진행되도록 도와주는 거지. 그러니까 98%에서 안 올라가는 것처럼 느껴질 때 고장이라기보다 스스로 브레이크를 밟고 있다고 보면 되는 거지. 너는 배터리가 조금 느려도 오래 버티는 게 좋다고 생각해? 아니면 빨리 채우고 자주 바꾸는 게 더 좋을까? 댓글로 의견을 알려줘.